출발!
이분은 제가 아닙니다. 깜짝 놀라셨죠? 이분은 병승형입니다. 병승형. 제가 수업한 병승형. 형님, 잘 지내시죠? 사랑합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은 버터를 불에 녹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시작해볼까요? 액터베이커리! 아이, 놓쳤다. 액터베이커리! 생크림! 뭐냐 이게? 롤케이크! 출발! 보시는 바와 같이 계란을 열나 깨줍니다. 아주 신선한 계란, 신선한 계란을 깨주세요. 껍데기 들어가지 않도록. 자, 그 다음에는 어, 밀가루를 넣겠죠? 어, 밀가루 맞나? 어, 그거 왜 넣지? 예. 그 다음 베이킹 파우더 비피. 그 다음 제빵 현장에서 쓴 에스피 유화제 들어갑니다. 퐁당. 잘 녹은 버터. 예. 안 보이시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렇게 하얄 때까지 잘 된 반죽. 이제 담아볼까요? 자, 이제 병승이 형 힘내세요. 반듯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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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듯하게. 잘 안 보이지만 오븐에 들어갔습니다. 시크릿 레시피. 잘 구워진다. 이건 응용이죠. 응용. 어, 요것은 밀봉 카스테라. 시끄러, 시끄러! 음악 시끄러! 어휴. 마지막까지 잘 짜고 그러는 사이에 롤케이크 완성. 아니죠, 완성이 아니지. 다 구워졌습니다. 밀봉 카스테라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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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shake 생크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잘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잘 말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조금 시간을 지냅니다. 굳어라 굳어라. 이것은 시몬 카스테라. 맛나다. 이것은 잘 안 보이지만 밀봉 카스테라 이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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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였어, 이, 이, 그, 그렇죠. 잘라보고 뜯어보고 먹어보고 냠냠 맛있다. 이상으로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